추억 그리고 바다. 시 이정희. 조금씩 알아버린 사랑인 줄 알았는데 바다를 본 순간 온몸이 먼저 그를 기억해 낸다. 내가 보고프면 바다에 간다는 너, 내가 그리워지면 바다에 가고 싶은 나, 그와 함께 바라보던 낙조, 짧은 시간의 행복, 밤바다의 속삭임, 스쳐 지나간 날들, 빛바랜 추억이 노을 속으로 사라지면 바다를 향한 지독한 외로움에 울고 싶도록 내가 그리워진다.